그래서 힘드셨을 거예요. 네, 성향 자체가 그런 기대를 받는 성향을 지금 쓰시고, 그리고 또 그게 또 가능하신 성향이기 때문에 그런 기대를 받는 것도 있어요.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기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들이 보는 것도 있는데, 방법적인 거에서 풀어나가는 거에서 조금 아쉬웠던 것 뿐이세요. 풀어나가는 거에 있어서. 다시 말씀드리면 신체 컨디션, 뇌 컨디션이라는 개념은 아마 잘 모르셨을 거예요. 그죠? 뇌 컨디션 개념도 모르셨을 거고, 신체를 운영해야 된다, 뇌를 운영해야 된다라는 개념도 아마 모르셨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러셔요. 그래서 힘드셨을 것 같아요. 맞아요. 기대를 안 받으면 오히려 더 잘 돼. 근데 기대받으면 더 안 돼. 그리고 약간 어수룩한 느낌의 사람이 더 잘 돼요. 왜냐하면 어수룩하니까 옆에서 도와주잖아. 근데 쟤는 뭐래도 잘할 것 같으니까 아무도 안 도와주잖아. 그냥 보고 기다리고 이렇게 언제 달라나 이렇게 기대만 하고 있잖아. 압박이 장난 아니죠. 그래서 그냥 조금 어수룩하고 나사나 빠진 것 같은 사람이 오히려 스트레스도 덜 받으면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이렇게. 그럼 이제 그런 사람 보면 열받는 거지. 아이씨, 쟤는 정말 멍청해 보이는데 참 잘 가네. 쟤 뭐냐. 나 되게 못난 놈인가 봐. <laughs> 이렇게 되죠 또. <laughs> 네, 정말 되게 잘할 것 같고 막 이런 사람들이 그 기대에 부응해서 혼자든 뭐든 어떻게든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걸 거꾸로 생각을 하시면 오히려 더 잘 풀리거든요. 잘할 것 같아, 뭐 기대를 막 받고 있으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도와주십시오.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들어갔으면 열심히 하고 잘할 것 같은데 조금만 도와주면 되게 잘할 것 같거든. 그러면 그들의 도움을 받아서 확 갈 수가 있거든. 도움은 아니고 이제 기대만 받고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거죠. 네, 그래서 도와달라고 말씀을 하셔야 되거든요. 노력하겠습니다. 부족한 거 맞습니다. 채워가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쟤 조금만 건드려주면 확 갈 것 같아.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 그렇게 표현을 안 하면은 그냥 쟤는 괜히 어설프게 알려줬다가 괜히 욕먹을지도 몰라. 그리고 잘하겠지? 그리고 기대만 하고 있게 돼요. 그래서 일부러 말씀을 해주셔야 될 거예요. 내가 어떻게든 고군분투해가지고 저분 실망시키지 않게 내가 이렇게 해야 돼. 이 생각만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막혀요. 거기서. 안 살아봤잖아요. 그 일 안 해봤잖아. 안 살아봤잖아. 근데 어떻게 알아? 먼저 간 사람은 분명히 멍멍이 같이 갔든 기어서 갔든 누워서 갔든 가봤잖아. 가본 사람한테 배울 게 분명히 있거든요. 가본 사람한테. 근데 이제 어느 한쪽 뇌만 운하를 조금 아쉽게 쓰면은 빨리 못 알아듣죠. 빨리 못 알아듣고 이해가 덜 되고 하다 보면 이제 이 공격거리로 올 수가 있기는 해요. 30대까지는 어리버리, 쟤 노력하는 놈이야. 똑똑한 놈 아니고, 쟤 노력하는 놈이야. 쟤 그래 성실하게 가려고 해. 그렇게 조그마고도 성실하게 가려고 하는 놈이야. 이게 30대까지는 최고고요. 그런 사람이 성장 되게 잘해요. 그런 사람. 약간 어리숙해야 돼요. 너무 똑똑해 보이면 안 도와줘요.
그럼 한 번은 알려줘요. 쟤 똑똑하니까 한 번에 알아듣겠지? 이런 기대가 있어요. 근데 한 번에 못 알아들어. 그러면 이게 이제 상대 입장에선 기대를 이만큼 하고 있던 게 무너지는 거잖아요. 그럼 성질이 나는 거야. 너 돌이냐? 똑똑해 보이는 애가 그렇게 돌처럼 행동하냐? 이제 이렇게 막말이 바로 나오는 거죠. 막말이 바로. 똑똑한 애 그래서 힘들어요. 똑똑한 사람이 어리숙한 듯하게 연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힘들어요. 그게. 아예 똑똑하던가. 네, 우뇌를 조금 더 많이 활성화됐다면 지혜롭게 갔을 거예요. 예, 우뇌가 전체 맥 잡고 이해하고 장기 기억 뭐 이런 거니까. 아무래도 생각하는 게, 한쪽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양쪽으로 생각하는 게 당연히 다르겠죠. 읽고 이해하고 기억하는 거 달라지고 하다 보면 처리하는 게 확실히 달라지겠죠. 그럼 쟤는 외모도 괜찮고 되게 뭔가 의지도 있고 되게 똑똑하게 잘하는데 역시 지혜까지 있네. 이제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. 거기에서 오는.